안녕하세요. 청소년교회 여러분, 믿음의 대화 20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주 믿음의 대화는 가정을 세우시는 성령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테마에서는 오늘의 주제인 가정을 세우시는 성령님에 대해 알아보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서 그리고 우리 가족들이 함께 지켜야 하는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테마 교훈 뽀개기에서는 오늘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믿음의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 테마는 질문 뽀개기입니다. 나를 바꾸는 질문 만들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게 약속하시는 인생의 법칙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뽀개기입니다. 오늘의 성경 구절은 사도행전 10장 24절에서 35절, 44절에서 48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죠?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키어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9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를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는 고넬료라는 사람의 가정 이야기가 나옵니다. 고넬료는 당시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었습니다. 당시 군대 백부장이라고 하면 누구나 부러워하는 직업이었습니다. 오늘날로 하면 군대의 장교라고 할 수 있는데요. 똑똑하고 돈도 많으면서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고넬료가 근무하고 있는 지역은 굉장히 특별합니다. 그 이유는 10장 1절에 가이사랴라는 지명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이 지역은 특별히 당시의 로마 황제를 위해서 만들어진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도시를 지키는 사람의 임무가 막중했을까요? 또 그와 함께 이 사람에 대한 명예도 매우 매우 높았겠죠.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남들이 모두가 부러워하는 사람이 바로 고넬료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도행전 10장 2절 말씀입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고넬료는 유대인이 아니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당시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는 일 덕분에 모든 유대인들에게 존경받는 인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고넬료의 가정이 예수님을 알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조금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복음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십자가의 구원이 오직 유대인들에게만 전해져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달랐죠. 하나님께서는 고넬료 가정을 선택하셔서 베드로를 통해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이 과정 가운데 고넬료의 가정도 또 베드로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됩니다. 각자에게 보였던 환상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퍼즐 조각이 맞춰지듯이 큰 그림으로 완성되는 사건이 바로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의 결단을 사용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고넬료는 베드로에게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 기뻤습니다. 그런데 이 기쁨에서 멈춘 것이 아니라 이 기쁨을 맛본 고넬료는 자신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세례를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넬료의 이 결심을 사용하셔서 온 가족이 구원을 받게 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우리도 가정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도 선한 결심을 하면 어떨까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복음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주어지는 선물이라는 사실입니다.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복음이 전해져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의 선물을 허락하셨습니다. 복음은 모든 국가, 인종, 언어에 상관없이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선물이 전 세계에 퍼질 수 있도록 우리도 힘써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응답하신다입니다. 고넬료와 베드로는 자신들이 늘 하고 있던 정기적인 기도 시간에 환상을 보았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통로입니다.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붙들면서 기도할 때 고넬료 그리고 베드로가 겪었던 놀라운 일들을 우리도 동일하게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을 붙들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영세교회 청소년교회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믿음의 교훈을 통해서 함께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께 드리는 두 가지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신앙 안에서 가정을 지키고 세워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하나님께 받은 기도 응답은 무엇인가요? 입니다. 이 시간 잠시 영상을 멈추신 후에 가족들과 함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잠깐 나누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오늘의 믿음의 대화는 여기까지입니다. 새로운 한 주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지혜로 각 가정에서 베드로처럼 고넬료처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